대한아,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응.
방아야, 방아. 여기다가 곡물을 놔.
응.
곡물을 빻는 거야.
아, 그러면 네 얼굴도 여기 넣었던 거야?
<laughs> 아니, 뭔 내 얼굴 여기다가 넣어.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얼굴 빠졌잖아.
사라야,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What the fuck?
아니, 잠깐만. 야, 잠깐, 내 얘기 좀 들어봐. 내 얘기 들어봐, 내 얘기 들어봐.
무슨 얘기?
내 얘기 들어.
진짜 그냥 진짜 그냥 아유.
아, 아파, 씨.
그니까 왜 아침부터 뚝배기 끼고 난리야?
아니, 사라야, 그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찍는 이 영상 업로드된 날이 언젠지 알아?
언젠데?
10월 9일. 아, 10월 9일이 무슨 날이야?
무슨 날인데?
한글날.
아, 한글날.
그래.
근데 왜 때리고 지랄이야? 어? 어?
아니, 사라야, 일단 진정 좀 하고. 한글날이 무슨 날이야?
한글날?
그래.
나라 말 삼이 중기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맞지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조 홀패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실어펴지 못할 놈이 아니야. 그래서 세종대왕 한글 만든 날이지.
그래. 자, 그래서 사라야, 오늘 영상 속에서 데이트를 할 때는 영어를 쓰지 않고 한국말만 쓰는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거야.
아, 그니까 이제 영어 하면 때리는 거야?
그렇지.
그냥 잠깐만, 공평하지 않잖아.
아, 뭐가 또 안 공평해.
야, 너 한국인이고 나는 외국인인데.
아니야, 사라야, 공평하게 가야지.
야, 그래도 아이덴티티 줘야지. 아, 왜 때려?
야, 어드밴티지.
아, 핵빡치네 진짜. 아. 야, 너 잠깐만 있어봐.
<laughs> 아이, 또 어디가? 아이, 또 못 찾는데.
야, 대한아.
어?
만약에 내가 영어하면 이걸로 때리고, 만약에 네가 영어하면 이걸로 때릴 거야.
응.
됐지?
자, 그럼 사라야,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야. 알겠지? 이 이후로 영어를 쓰면 안 됩니다. 알겠지?
안 되죠.
오케이. 자, 시작. 아니, 왜 말 안 해?
야, 왜 아무 말 안 해?
아니, 너 왜 말 안 해?
너가 말 안 하잖아.
아니, 말해야지!
야, 생각보다 어렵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입이 안 떼진다니까? 자, 그럼 사라야, 이렇게 하자.
어?
내가 노래를 하나 불러줄게.
오케이.
그럼 네가 그 다음에 떼세요.
아.
<laughs> 손 떼세요.
와, 이것도 안 된다고?
와, 그러니까 진짜 어렵네.
아.
내가 노래를 부르면 이어서 네가 노래를 부르는 거야.
알았어.
알겠지? 간다. 아직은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더 보여줄래.
힘내 새끼야! 힘내 새끼야! 좀 더 힘을 내!
<laughs> 야, 아무리 그래도 새끼야가 뭐야.
야, 맞잖아. 베이비, 새끼. 똑같아.
자, 사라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너의 소개를 한번 해줘.
일단 제 이름은 사라입니다.
사라요? 사라 외국어 아닌가요?
다시 갈게요. 일단 제 이름은 첩시입니다.
자, 그럼 국적은 어느 나라에서 오셨죠?
저는 불란서에서 왔어요. 네.
불란서 근처에 또 어떤 나라가 있나요?
그 밑에 사바나라는 나라 있는데 그 근처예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사라야, 나갈 준비 다 됐어?
응.
뭐야, 그건?
너도 하나 먹어봐.
어? 이거 우리 호주에서 이미 다 먹었던 거 아니야?
응, 맞아, 맞아. 베토벤 총력 잃었고 너는 총력 잃었지만 너에게 총력을 다시 찾아준 그 제품.
<laughs> 아니, 뭐라는 거야? 아, 뭘 맞아!
맞잖아. 맞잖아. 내가 진짜 너 이거 먹기 전까지 아이고 설날이 얼마 안 남았네 했는데,
아니, 뭔 설날. 이제 추석이 막 지났는데.
아니 그 설날 말고 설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자, 여튼 너 활력 증진에 도움도 됐고 지난번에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찾아주셔서 이번에 한국에 오자마자 내가 직접 받았어.
오.
자, 그 제품 이름 뭐라고?
야, 진짜 양아치냐. <laughs> 이걸 영화 쓰고 광고를 어떻게 해?
뭘 어떻게 그러면 쳐마시면서 해야지.
뭘 참아주면서 해. 그럼 네가 해. 왜 내가 해야 되는데.
야, 네가 나보다 더 많이 먹었고, 어? 다 먹었으니까 네가 해야지.
야, 됐고. 그럼 가위바위보 해. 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광고하기.
알았어. 안 내면 처맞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번에 여러분들께서 감사히도 이 익스트림 트리플 아르기닌 6200 제품을 많이 이용해 주신 덕에 제가 활력 증진도 되고, 그래서 사라가 이렇게 익스트림에 직접 가서 트리플 아르기닌 6200을 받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트리플 아르기닌 6200 하루 한 포로도 확실하게 활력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왜냐? 이 한 포 안에 초고함량 아르기닌 6200mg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아르기닌 흡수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아미노산 4중 배합으로 마지막 한 방울까지 활력을 극대화시켰다 합니다. 저희가 두 번째로 협업하는 제품이니 이 익스트림의 트리플 아르기닌 6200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라야, 너 오늘 좀 급격하게 말이 없다.
네? 전혀요.
야, 말을 해야 게임을 하지. <laughs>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응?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 한국말 좀 제대로 하면 안 되니?
아우, 할 수 있어요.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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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 남자 구멍.
이거.
남자?
<laughs>
구멍 합치면 이거지.
<laughs> 남자 구멍.
응.
아, 자, 그럼 사라야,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이거?
네 눈앞에 있는 차.
두던반. 자, 대하나, 이 망치 들고 어디로 갑니까?
어? 아, 오늘은 용인을 갈 거야.
용인?
어?
용인이면 에버...
어?
아니, 자연농원. 자연농원. 자, 여기 어디야?
자, 사라야, 여기가 용인의 한국민속촌이라는 곳이야.
아, 용인의 자연농원 말고 이런 것 있었어?
<laughs> 자연농원, 씨. 아니, 사라야, 매 영상마다 그런 댓글들 달리잖아, 구독자님들께서.
응.
너 한국말 도대체 어디서 배웠는데 그렇게 잘하냐고.
아,
어디서 배웠어? 설명을 좀 해줘봐.
나 고등학교에서 배웠거든.
<laughs> 아니, 뭔 고등학교야.
어, 고등학교에서 배웠어.
고등학교 어디?
가기야 거교 고교.
뭔 소리야?
가기야 거교 고교.
자, 사라야, 이 한국민속촌에 도착을 했는데 어때?
응.
어?
아, 나 이런 분위기 왜 이렇게 좋냐?
그치? 진짜 이쁘지 않아?
어.
내가 원래 오산 살 때부터 가까우니까 올라 그랬었거든?
응.
근데 왜 못 왔었냐?
왜?
입장료가 35,000원이야. 좀 비싸.
왜 이렇게 비싸?
그치? 비싸지. 근데 막상 딱 들어와 보니까 되게 잘 해놨다.
어. 어, 대한아.
에?
한복도 빌릴 수 있네.
그렇네.
야, 10,000원 싸다. 한번 입어볼까?
아, 뭘 또 입어. 경복궁 가서 이미 입었잖아.
야, 이런 데 와서 무조건 입어야지.
갑시다. 예. 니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혹시 왕옷 있나요?
안녕하세요.
왕은 이쪽에 있고요.
네.
또 왕이야?
그거는 내가 입으려고.
아,
그리고 혹시 그 노비 옷도 있나요?
노비는 이런 거?
노비 있나요? <laughs> 노비를 입혀.
당연하지. 너는 내 노예잖아.
아씨, 야, 너만 옷 멋있는 거 입고, 어? 난 옷이 이게 뭐냐고, 진짜로.
어허! 모험하도다. 짐한테 어떻게 반말을
<laughs> 미치겠네, 진짜로, 씨.
때릴까?
<laughs>
너는 사형이다. 자, 노비도 이름 있는 법. 너 지금부터 개똥이야.
아이, 무슨 개똥이야.
개똥아, 가자.
알았어, 좋아. 근데 개똥이 이름 너무 세. 좀 연한 걸로 바꿔줘.
연한 거?
어.
알았어. 이거 어때? 설사. 자, 대하나.
어?
이제 나한테도 왕 이름 좀 붙여줘.
왕 이름?
응.
그때 경복궁 갔을 때 붙여줬잖아.
뭐였더라?
다 파괴한다고 멸종대왕. <laughs> 아이, 맞잖아. 아이, 맞잖아.
아니, 좋은 이름.
뭘 좋은 이름이야. 그때 이름 많이 지어줬잖아. 뭐 있었어? 신경 쓰지 말라고 상종대왕, 어? 요절하라고 임종대왕.
엎드려 뻗쳐! 아, 그러면 대한아, 이번에 종으로 말고 조로 좀 해봐.
어? 조?
어.
조, 뭐, 태조 막 이런 조?
응.
알았어. 그럼 진짜 제대로 지어줄게.
응.
정말 좋은 뜻이야.
응.
대신 이걸로 하는 거다.
알았어.
어? 주변에 불순한 것들을 모두 걷어내고 깨끗한 왕이 되라고.
응.
정화조 대왕. <laughs> 아니, 맞잖아. 아니, 왜.
아, 그래. 보겠다. 정화조 대왕으로 가자.
예, 전하. 야, 근데 진짜 잘 해놨다.
그니까.
그치? 사실 이게 초가집이라는 거야.
응.
초가집이 약간 좀 돈이 없던 사람들이 살던 곳.
아.
어, 니는 이제 전생에 이런 곳에서 살았던 거지.
야, 나 전 세계 왕이야.
아니, 뭘 왕이야.
안 보여? 나 왕족이었어.
그래서 왕 족같나? 아, 진짜 이쁘게 잘 해놨다, 근데.
음.
그치? 자, 설아야. 내가 전생에 이런 곳에서 살았던 거야.
야, 대한아, 너 옷 뭐 입는지 좀 봐봐.
어?
어?
<laughs> 아니, 내 옷이 왜?
진짜 거지 같아.
<laughs> 예, 이거 뭔지 알아?
아, 이거 알지?
맞아.
빨래. Drop the beat.
Drop the beat. <laughs> 아, 두 번이네. <laughs> 어?
대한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응.
방아야, 방아. 여기다가 소를 연결시켜. 그럼 소가 돌잖아.
응.
여기다가 곡물을 놔.
응.
곡물을 빻는 거야.
아, 그러면 네 얼굴도 여기 넣었던 거야?
<laughs> 아니, 뭔 내 얼굴 여기다가 넣어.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얼굴 빠졌잖아.
아, 빨리 쌉소리 하지 말고 빨리 와. 아우, 숨차. 아, 설아야, 너 안 힘드니?
나 안 입는데?
안 힘들어? 아우, 나 힘들어. 아, 잠깐 정자에 앉아서 좀 쉬다 가자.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야, 이거 나 빨아.
뭐야? 아르기닌? 익스트림 트리플 아르기닌 6200. 아우야, 이거 활력 증진을 위한 원료만 엄선했다더니 확실히 힘이 나는 느낌이야.
그치, 그치.
가봅시다. 아우, 힘이 나네.
가자. 대한아, 너 이성계 알지?
응? 당연히 알지. 조선 첫 번째 왕.
응, 이왕 원래 그 영국 가수 여왕 노래 엄청 좋아했던 거 알아?
<laughs> 이게 또 뭔 쌉소리야.
아, <laughs> 들어봐, 재밌어.
아, 한번 해봐.
어, 대신 잠깐 영어 써야 되거든?
어.
괜찮지?
좋아, 그러면은 재미있으면은 안 때리고 재미없으면 한 대 맞기.
걱정하지 마, 재밌어. 위화도 챔피언.
진짜 씹노재미였어.
아, 또 있다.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영어.
아야야야, 아직도 영어 쓰고 있잖아.
알았어. 대신 이번에 재미없으면 두 대 맞는 거다.
괜찮아, 이거 진짜 재밌어.
어.
We are the world. 관아? 야, 대한아, 관아 뭐 했던 곳이야?
관아? 아, 관아 이제 조선시대 때 벌을 주고 막 형을 집행했던 곳이야. 한번 가볼래?
그래?
야, 사라야, 봐봐. 쟤 한자로 뭐라 적혀있어?
여기?
쟤 한자 보이지? 뭐라 적혀있어?
모르겠다.
경찰서.
자, 대한아, 조선시대 시차가 누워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야, 니가 누워.
내가 왜? 내가 왕인데.
아씨. 야야야, 진짜 세게 때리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알았어. 걱정하지 마. 설사야, 괜찮니?
야. <laughs> 자, 사라야, 잘 놀았니?
응.
어땠어?
좋았어.
좋았어?
이게 건물 너무 이쁘게 지었고 할 게도 많고 여기는 진짜 추천.
그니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우리 밥 먹었나?
안 먹었지?
안 먹었나?
응.
아씨, 재밌게 노느라 밥 먹는 것도 까먹었네.
그니까.
그러면 가는 길에 밥 먹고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일어나. 일어나.
응, 일어났어.
일어났어?
좋은 아침.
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잠깐, 잠깐. 아니, 너 그 뿅망치를 가지고 잔 거야?
갖고 잤지.
아니, 그걸 왜 가지고 자?
너 꿈속에 만약에 외국어 나오면 때리려고 했지.
<laughs> 아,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아픈 거야, 지금?
응, 두 번이나?
아, 진짜로?
어, 때렸어. 어. 그래, 너 영어 아니라 일본어 하더라.
일본말을 했다고?
응.
무슨 일본말? 내가 일본말을 할 줄 모르는데.
뭐? 아스카 키라라?
아우, 야, 여튼 이 게임 좀 그만하자. 아우, 이제 못해먹겠다.
아, 왜 이거 재밌었는데?
아, 나 어제 너무 많이 맞았어, 진짜로. 아, 지금 머리 나빠진 것 같아.
너 원래 나빴었는데? 아, 근데 어제 하루 종일 촬영하고 돌아다녔으니까 너무 힘들어.
힘들어?
응.
자, 그럼 이거 먹어. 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 뜯어먹었어.
이거 매주 마시는 거?
맞아. 원래 아르기닌은 좀 비린 맛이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건 맛있어서 영양과 맛을 다 잡은 것 같아.
야, 근데 확실히 아침에 이거 하나 먹고 하루 시작하니까 훨씬 활기찬 느낌이야.
그치? 나도 일어나자마자 먹으니까 뭔가 힘이 나는 느낌이더라고.
아니지, 아니지. 너는 아침뿐만 아니라 밤이도 엄청 나긴 했어.
<laughs> 뭘 나아져. 저 원래 밤일 괜찮았어요.
야, 너 원래 완전 토끼였잖아.
<laughs> 뭔 소리야. 아, 그래. 아르기닌 때문에 나아진 거 인정. 그래서 네가 요즘 밤마다 여권 챙기잖아.
밤에 여권 왜 챙겨?
밤마다 홍콩 가려고.
인정, 인정.
동의?
보감. 나도 어느새 한국말 아니라 한국말 하고 있더라고. 야, 근데 태연아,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우리 저번에 구독자분들께 아르기닌 6200만 소개시켜드렸잖아.
응.
저번에 구독자분들께서 6200이 너무 고함량이라서 부담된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아.
그래서 가성비 아르기닌 제품도 달라 그랬어. 그리고 또 우리만 먹기엔 서운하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할인 이벤트와 댓글 이벤트도 가져왔어.
일 잘하는구만. 뭔데?
구독자님들을 위해 단 7일만 기본 할인가 외에 구독자 전용 자사몰 최대 할인율인 16% 추가 할인 쿠폰을 제공드리고 구매자 선착순 100명에게 활력샷 증정드릴 거야.
어메이징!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댓글 다신 분들 중 10명을 추첨해 프로바이오틱스를 증정하기로 했어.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배고프다.
그니까 뭐 먹지 진짜?
아, 뭐 먹을래? 아무래도 이제 곧 호주 가니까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 그런 것들이 좀 낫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부대찌개?
아, 안 돼. 부대켜.
그러면 마라탕?
아, 안 돼. 인생 말아먹어. 파스타 어때? 파스타?
파스타? 아, 파스타는 호주 가서도 먹을 수 있잖아.
아, 그래도 야, 태연아, 너 한국 사람 있잖아.
어? 그치?
밥심이지. 어?
어.
근데 나는 프랑스 사람이지.
어.
어? 파스타 심하고 빵심이야 나는. 어?
아, 근데 갑자기 프랑스 음식 얘기하니까 프랑스 음식 먹고 싶긴 하네.
그치?
어. 아니, 근데 프랑스 빵이 제일 맛있긴 해.
그렇지.
프랑스 빵 중에 바게트 말고 또 뭐가 있죠?
길빵.
아, 프랑스가 또 길빵을 잘하시는군요. 길빵은 어디에 좋죠?
그 암에 좋아.
<laughs> 아, 나 근데 진짜 프랑스 가서 깜짝 놀라긴 했어, 예전에.
야? 뭐가?
와, 임산부가 막 담배를 피고, 그리고 또 유모차를 끌고 가면서도 담배를 피고, 와, 그리고 또 상상도 못했던 거.
응. 응.
아니, 루브르나 그런 에펠탑 앞에서 그렇게 담배를 피는 걸 누가 상상을 했겠어? 어?
그냥 자유라고.
아, 자유.
자기 자유.
아, 길빵에도 자유가 있다.
당연하지.
아,
프랑스에는 길빵에도 자유가 있다. 어? 자유, 자유, 자유. 자유의 나라 프랑스.
어.
파스타. 아, 이런 10원짜리.
<laughs> 아니, 왜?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아유, 어떡하냐.
리조또 파스타 먹으러 왔는데. 리조또.
아이, 사라야, 빨리 와. 어? 아이, 파스타는 호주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
파스타.
야, 우리 맛있는 한국 음식 먹으러 가자.
어디로 갈 건데?
김밥 천국.
뒤질래.
<laughs> 아, 무슨 햄버거를 먹냐, 씨.
야, 이것도 양식이야, 양식. 어? 파스타 못 먹으면 다른 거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야, 씨, 광고 받고 햄버거 사 먹는 거 아마 너밖에 없을 거다.
야, 어차피 야, 먹으면 다 뱉어놓은 거 똑같아.
아, 그런 거야?
응.
야, 그래도 돈 좀 벌었을 때 더 비싸고 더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러는 거지, 씨.
야, 대현아, 나 지갑 사정 나아지는 거 언제 느꼈는지 알아?
언제?
이럴 때야, 어? 라지 세트 2개 플러스 감자튀김 추가. 부자야, 대현아, 부자. 야, 대현아, 옛날에 그 공장에서 일했을 때 기억나니? 그때는 라지 세트 2개 시켰는데 그 감자튀김 부족해서 맨날 먹고 싶다고 했는데 이제는 그런 여유가 있다, 대현아.
<laughs> 되게 소박하시네요.
야, 대현아, 행복 뭐 있니? 아, 감자튀김 하나만 더 시키면 돼.
<laughs>
그거 행복이지. 옛날에 그 2,000원 추가를 못 시켜가지고. 대현아, 이제 마음껏 먹어. 많이 먹어.
네, 저희는 어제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곧 호주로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다음 영상이 당분간은 한국에서 만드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익스트림 쪽에서 저희 김치와 바게뜨 구독자분들을 위해 다양한 혜택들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에도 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너 먼저 차.